컨셉이요? 네. 그냥 <laughs> 그나마 제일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는 남색 양복을 입고 구두를 신고 백팩을 맸습니다. 아, 이 백팩 속에요. 회사원분들이 뭘 하는지 잘 몰라서 이 수첩과 필기도구와 어, 물 딱 그 세 개 챙겨왔습니다. <laughs> 영화관에서, 한 영화관에서 팝콘 파는 알바를 했었고요. 또 핫도그 가게에서, 이태원 핫도그 가게에서 핫도그를 팔았고, 혜화동의 햄버거집에서 설거지 알바를 했었고, 외교부라고 하면은 조금 약간 좀 약간 선망의 대상이고 좀 뭔가 멋있어 보이고 그런 것들이 막연하게 저한테 좀 있어서 좀 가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. 소감은 사실 좀 굉장히 좀 떨리는 게 한미 안보라는 게 저한테 좀 되게 부담스럽게, 왜냐면 제가 실수했다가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한미 동맹이 흔들리진 않겠죠. 예. 그래가지고 <laughs> 약간 부담스러운 거? 그 정도? 예, 제가 그 외교부 한미안보협력이과에 지금 인턴으로 나가게 됐는데 실수하지 않고, 예, 한미 동맹이 더 굳건해질 수 있도록 정말 열심히, 예, 오늘 하루지만 인턴 생활 열심히 빡세게 해보겠습니다. 예. 한미안보협력이과 사랑합니다. <laughs> 좋습니다. 네, 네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